약수가 네 개인 수 중에서 네 번째로 작은 수를 구하시오. 약수가 네 개인 수, 기억나는 수 중에 육이 있을 거예요. 일, 이, 삼, 육, 약수가 네 개죠. 또 팔도 있을 겁니다. 약수가 일, 이, 사, 팔, 네 개란 말입니다. 그런데 육은요, 일을 제외한 작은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하면 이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고, 팔은 일을 제외한 작은 수들의 곱으로 표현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로 나타낼 수 있죠. 이와 삼처럼 약수가 일하고 자기 자신 이렇게 딱 두 개로 이루어진 이런 수들을 우리는 소수라고 얘기를 해요. 그렇다면 이렇게 소수들의 곱으로 이루어진 이런 수들을 우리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느냐면요. 육과 같은 경우에는 이하고 삼 서로 다른 수니까 그대로 두고요. 팔과 같은 경우는요. 이를 세 번 곱하였다. 이럴 때 이의 세제곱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이 뜻이요. 이를 세 번 곱했습니다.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요, 이와 같이 표현이 되는 수들은 약수가 네 개인 수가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수를 두 수의 곱으로 이와 같이 예를 들어 A 곱하기 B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된다면, 단 이때 A와 B가 둘 다 소수일 때 이런 경우는 약수가 몇 개? 약수가 네 개가 된다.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어떤 수가 A의 세제곱 이와 같이 표현이 될 때도 우리는 역시 약수가 네 개입니다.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약수가 네 개인 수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육은 약수가 네 개인 수겠죠. 그 다음에 또 약수가 네 개인 수 뭐가 있을까요? 팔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일일이 찾으려면 조금 헷갈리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와 같이 이 곱하기 삼부터 차례대로 생각을 해봐요. 그 다음에 누가 있을까요? 이 곱하기 사는 아니겠죠. 왜냐면 사는요, 소수가 아니니까요. A와 B는 뭐가 돼야 한다고요? 약수가 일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는 수, 즉 소수가 되어야 한다고요. 자, 그러면 이 했으니까 그 다음에 삼에, 삼을 곱했으니까 오를 곱해야겠죠? 이, 삼은 육이고 이, 오, 십이에요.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칠을 할 수 있겠죠? 그럼 십사네요. 그런데 이 사이에 누가 있었어요? 이의 세제곱인 팔이 있었잖아요. 따라서 네 번째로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바로 십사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. 문제의 답을 표현하여 십사로 해결해 볼 수 있습니다.